안녕하세요. 뽀빠이빠이입니다.
저희 북부도서관에서 어린이 장터 열린다 해서 참여해 봤거든요. 물건 고르는 게 좀 더 힘들었어요. 다 깨끗한 걸로 해서 준비해서 나왔습니다. 육십사 팀이 참여했답니다.
저도 복수해주세요. 그러면은 저도 복수해주세요.
야, 소문 내줄게야.
원래 마이쮸 하나 먹어.
아빠가 파라솔 준비를 잘해가서 따가운 햇살을 피할 수 있었어요.
쇼핑하러 왔어.
이천 원. 오케이. 인형 이름, 이름 뭐야?
마이 멜로디.
마이멜로디.
이름, 이름도 모르고 파네, 아저씨.
들어라.
네.
감사합니다.
꽃 인형이에요, 꽃 인형.
뭐, 뭐, 뭐.
야, 너 이리 왔어?
아니, 이거 어디 놔두라고. 아니, 몰라, 사, 사, 사. 몰라, 몰라. 어?
요거랑 한 이천오백 원. 자, 이천오백 원.
잔돈 안 가줄게요. 동생들 마이쮸 하나씩 줘. 두 개씩 줘, 두 개씩.
자, 잔돈 누가 받을래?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요거 팔았어.
인형 이천 원, 넣어봐.
우리도 한참 이거 했었거든요. 지금 시작한 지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저희는 이제 물건이 좀 줄기는 줄었거든요. 네 시까지 뭐 다 팔 수 있을지, 뭐 못 팔면 어쩔 수 없고 <laughs> 놀다 가겠습니다. 많이 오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좀 전에 글도 올렸어요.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보냈어요? 감사합니다.
엄마가 아, 이해해라.
그렇지.
왜 얼굴이 핑크색이지? 안 부끄러워요?
잘 팔았습니까?
캠핑하고 집에 가는 느낌.
어, 그냥 캠핑하고 철수한 느낌이에요.
캠핑하는데 돈 버는 느낌.
나.
내년에도 또 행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